힐 빡친 거 봐.
<laughs>
<laughs> 오! 우와! 오!
왜요?
<coughs> 마릴리!
오오.
마릴리 센지 버전. 이렇게 너희 옆에. 야! 나왔다! 제발! 아! 괜찮아요. 사실 안 괜찮아, 이 개같은. 앙, 앙, 앙. 오케이, 그러면은 보상은 리베로 만들기입니다. 그러면 딱 끝나면 할게요. 그러면 일단은 뭐 루어 제가 페어리도 만들었잖아요. 한번 따라큐도 노려보는 그런 각을 한번 봐도 봐보도록 합시다. 에? 미미큐 이거 아닌가?
저번
잠시만. 미미큐 스펠링 이거 아니야? 미, 미, 엠, 이, 아, 엠, 아이, 엠, 아이, 케이, 와이, 유. <laughs> 아니, 이거 아니야? 미미큐? 어, 나왔다. 오케이, 삼 퍼센트.
이비큐
와, 확률 개 높아.
노체붕이 될 것이다.
아, 나 진짜, 나 잠시만.
랑깨한테 복수할 거야.
나 진짜 화장실 가, 갔다 올 건데 진짜 따라큐 나오면 진짜 울 거다, 진짜. 나 화장실 갔다 올게.
설마.
아, 진짜 너무 급해가지고 방금 솔직히 삼십 분 전부터 마려운데.
사냥하고 있을 건데. 야. 어, 야.
따라키를 뺏어야 돼.
따라큐 나왔어. 뭐야? 뭐야 나왔어.
오, 나왔다, 나왔다. 어, 저기 있다.
어 진짜. 네.
진짜 나왔다.
우현! 우현!
님별이 앞.
랑깨님 나왔어요 하면 되지 이제.
<laughs>
<laughs>
네, 안녕하세요.
입니다. 아. <laughs>
아, 랑깨님 나왔어요. 딱 나왔어요.
응?
오!
딱 나왔어요.
어!
너에게 너에게 다락해.
어, 근데 내 거야. 미안.
아, 진짜 나온 거야?
어! 어, 나온 거야, 나온 거예요.
아, 진짜 나온 거예요.
이거 여기 여기 여기.
가자마자 나온, 가자마자.
히히.
그러니까.
<laughs> 여기 있네 여기
히히.
레전드라니까.
여기. 이
여기 있네.
가자마자 나와버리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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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따라키다.
어, 나갔어!
오 나갔다 나갔.
아! 괜찮아요. 근데 뭐지, 왜 이렇게 멘탈이 안 아프지? 이미 없는 건가? 아플 거, 아플 자체도 없는 것 같아, 지금. 에?
그나마. 연번이는 챙겼네.
티피 해보라고? 어! 우와! 아, 뭐야, 나왔는데, 따라큐? 아, 에바지. 아.
이게 아니야?
와, 나 안 먹었는데, 나 안 먹었는데, 나 안 먹었는데, 나 안 먹었는데.
아, 누구냐, 누구냐.
아, 님별이네.
와, 님별이야. 와, 진짜.
님별이가 먹고 티피하라 한 거네.
아,
어, 수컷, 수컷.
아, 수컷이야? 아, 어.
아, 아, 내가 루어 끼고 돌아다니고 있는데, 내가 루어 끼고 돌아다니고 있는데 얘들이 다 가져가고 있어.
어, 잘 뜨네.
에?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다 집에 가도록.
피해자면 읍, 읍 하세요. 아니, 나, 낮게 가면 뜰 것 같다니까.
<laughs>
랑께 빨리 가세요.
<laughs> 맞아, 그럼 보상부터 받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보상은, 저희 보상은, 저희 미션은 이거였죠. 연, 연번이를 잡아가지고 뭐지, 리베로를 바꾸거나 아니면 리베로를 잡을 경우 막 원하는 포켓몬을 득득을 하는 거였는데, 근데 리베로가 안 나와서 그냥 지금 제가 연번이 잡은 거 여기 있죠. 얘를, 잠시만, 얘를 드특으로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리베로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있어요?
오케이, 그렇고요. 그러면 이제 희빈이 미션은 이루치 불꽃 타입 잡기인데 성공했나요, 안 했나요?
당연히 했죠.
뭔데? 보여줘봐.
짠.
아, 준타? 준타.
예. 다 땅 둘.
오.
어, 아니, 무슨.
귀엽네. 어.
오케이, 그렇고요. 그래서 미션 보상은 이로치콘하고 원하는 불, 불꽃타입 한 마리라 해서 뭐 받을 거예요?
어이가 없네.
맞아.
아이요.
안 돼요.
<laughs>
<laughs> 안 돼. 아, 빨리 정해. 그럼 수다리 지금 미션 소개하는 동안 빨리 해라.
아이야.
그럼 수다리 미션은 어, 풀타입 스타팅 포켓몬 잡기인데, 어, 원하는 볼은 열 개랑 이상 스타팅 삼십 개라고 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뭐 하는 거야? 멈춰.
이 미션 적어놨었네. 오케이.
실패.
실패.
이, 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laughs> 아, 갑옷 다 깨졌어?
갑옷 다. <laughs> 오케이, 그렇고요. 그럼 희빈이 빨리 봐봐. 풀타입 뭐.
오케이, 개로 하겠습니다. 냐오불인가? 냐오불. 아니, 뭐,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나?
어, 됐다.
이거,
근데 이로치는 뭐 할 거냐고.
이렇지요? 에이스번 합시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됐고요.
랑께 없으면 뜬다니까, 이거.
오케이, 됐습니다. 오케이, 그럼 이제 배틀 준비하자. 닥쳐다. 오케이, 저는 일 등이니까 그럼 스타일님, 희빈님 하시면 됩니다. 늦었는데 이미.
씨 뿌리기 한번 하고, 뭐, 죽던가 해야지.
오, 뭐야, 그럼 누워가 날 뛸 텐데.
뭔 소리예요? 다 죽었잖아요.
아, 누워 죽었냐?
아닌가? 바꿨나?
아, 안 바꾼 거야, 이거.
죽은 거 아니야?
바꾼 거야.
그래?
어, 죽었네?
뭐야?
아, 뭐야, 실망이네.
끝났는데?
오케이, 그럼 이, 삼 등의 배틀은 희빈이가 이겼고요.
뭐야? 어.
그러면은 이제 일 등, 이 등 배틀 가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너라! 으아! 아, 뭐야, 무한다이노? 아, 랜드로스는 상당히 빡센데, 생각해보니까. 갑니다. 아, 씨. 어떻게 이러냐.
나이스!
아,
오케이, 전기자석도 안 쓰고 바로 방전 때려야지.
아, 어떻게 이러지? 아, 이거 보내야 될 것 같은데. 아, 에반데? 와, 얘 키, 내 키포인트인데?
바꾸세요! 바꾸세요!
데미지 믿어볼까?
내 거 꽤 아플 텐데.
아, 메가지다.
간다!
아, 근데 한 턴은 버텨. 무조건 가요가 한 방에 죽진 않아. 내가 먼저 하면, 내가 먼저 공격하면은 가능성 있음.
그건 모르죠? 오!
오! 오! <laughs> 이겼다, 이거!
오!
<laughs> 가요가 개쌤, 진짜.
아, 실수했다.
아, <laughs> 실수한 게 아니지. 그냥 가요가 개센 거지, 이건.
아니, 아니. 메가진화 하면 드래곤 타입 생기거든요. 효과 두 배.
그거 몰랐음? 난 알고 있었는데. <laughs> 빨리 맘, 빨리 하라고!
오케이, 가자!
어!
버텨! 어차피 냉동빔이야.
어, 이걸? 아, 냉동비. 어, 어차피 죽어야 되겠다. 어. 아,
나이스. 어, 잠시만. 아, 이거 템 안 뺐네? 망할.
하이루. <laughs> 하이루, 썬더 등장. 그새 등장.
제발.
응, 안 아파.
오! 나이스.
오케이, 폭풍 샷. <laughs> 겁나 세요. 어, 뭐야.
어, 씨 뿌리기.
씨 뿌리기. 뭐야?
어, 해. 어, 날개시기, 날개시기.
아, 빗나갔어.
<laughs> 어, 씨 뿌리기.
폭풍 빗나가라.
폭풍샷.
나이스.
아! 한 번 더. 폭풍샷.
아, 이거 희망이 없다. 간다!
폭풍, 폭풍샷. 아, 폭풍 또 빗나가.
와, 또 빗나갔어.
뭔데? 날개, 날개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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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이건 잡았다. 어, 잠시만, 이거 안 돼?
날개시기! 날개시기! 한 방에 못 꺼내니까 날개시기. 응, 안 아파. <laughs> 여기 뒤져서 폭, 폭, 풍.
안 돼.
야! 뭐, 이마 나와, 얘 나왔어? 음.
안 돼.
어, 폭풍, 혼란에 빠졌죠? <laughs> 혼란.
어우!
오우! 오우!
오우!
오우!
오우!
오우! 오우!
제발, 빛, 아우!
날개시기. 오우!
오우!
오!
오우!
오우!
기사다. 어우, 나이스!
따단, 단, 단. 절대 못 이기죠?
할만한데?
왜요? 그래스 라이더인데? 어?
어, 어, 와.
아! 아! 혼란 나이스!
몰라.
예, 일 등이다!
아,
또 일 등. 왕대도 승리, 왕대도 승리, 왕대도 승리, 왕대도 승리.
안 돼.
머리 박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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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치기. <laughs> 그러면은 오늘 배틀 순위로 받은 저의 보상은 나는 원하는 아이템이거든요. 일이라서.
이게 무슨 일이고. 어, 잡았어.
어, 원하는 아이템을 뭘로 받, 뭘로 받을까?
<laughs> 미친.
아! 말하고 있잖아! 원하는 아이템을 뭘로 받지? 음...
간단하게 황금 사과를 받죠.
붉은 쇠사슬 하겠습니다.
오.
양심이 없다. 루비 하나만 받자.
닥쳐, 닥쳐. <laughs> 어차피 이거 한 마리당 루기 하나, 어, 그 한 마리라고.
루비 하나도 비싸다.
에? 예, 그리고 이제 포 로켓단 배틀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꼴찌부터 하세요, 빨리.
<laughs> 뭐야.
은별이 대 수달. <laughs> 으, 꼴찌들, 으, 극혐. 생긴 것들도 극혐.
아, 꼴찌 아닌데, 아.
<laughs> 하세요. 오케이, 됐습니다.
아,
오케이. 오, 몰드류 대 이분공.
빨리 화이팅.
기다려 화이팅. 수달 해라. 좀, 뭐 좀 해라. 좀. 저번 때도, 어?
나 찢어버려.
저번 때도 힘이야 육십 했는데.
널,
어, 이분공.
이분검 좋아. 상성 좋아. 어, 뭐야?
오?
어?
어디 갔냐?
어? 어?
어, 어, 어디 갔니?
어?
자, 수다리.
어?
아, 일격필살 뭔데?
틸.
진짜 드라이버. 아!
아. 아, 죽어, 진짜.
아.
또 한 마리밖에 못 잡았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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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우리 팀 잘해라.
아, 진짜 개 같은 거 어이가 없.
어?
오케이.
다른 거 나오는데?
오.
어.
아니. 아니,
이동비!
죽어라.
뭐해! 아, 뭐하냐고!
아니, 이걸 진다고?
아니, 진짜.
아니, 좀 맞아. 아니, 뭐야, 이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할만해, 괜찮아, 할만해. 그래도 할만해. 나이스.
아.
그래도 할만해.
베라스!
알았어. 안 돼, 이거 어떡하냐?
아.
어떡하냐?
할만함. 내가 먼저 때린다, 이거.
할만하다고?
아.
어, 뭐야, 할만함?
무릎차기, 아.
아니, 이제 나, 이제 비행 타임인데 몸 무릎차기 하고 있어. 뛰어오르다 해야지. 난 니가 선제 공격이니까 뛰어오르다 무조건 해야지.
이, 이, 이.
그래, 빗나가잖아.
빗나갈 것 같은데? 어.
그래.
뭐야, 맞았네? 어.
그래, 맞잖아. 그래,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어, 뭐야, 쟤 두 번 빗나갔어.
그래, 이렇게 할 수 있잖아.
<laughs>
아, 발버둥!
나이스! 아, 뭐야. 어, 미안.
아,
할만해.
음.
나머지 많이 그거보다.
익능성 있다고. 어.
대탈출통.
대탈출. 아, 사라졌어요. 대탈출 벤치만.
할만하지 않아?
아,
<laughs>
아, 진짜.
아, 아.
할만해, 할만해.
미안하다.
아, 냉동펀치 있네.
안 돼. 이흡.
어, 그래도 기가드레인 괜찮다.
냉동빔이 아니라서 다행이야. 한 명 보내.
그냥 빠르게 끝내줄게.
히비나, 저거 육, 히비나, 저거 육습 했었잖아.
안 돼.
안 돼, 육습 했었잖아. 안 돼.
씨 뿌리기.
히비나, 안 돼.
안 돼.
아, 진짜. 너도 때릴, 너도 때릴 짝이 없어.
뿌리기.
너도 때릴 짝이 없다. <laughs> 아, 어떡하지?
나.
이렇게 하나, 둘, 셋.
우리 일 등 화이팅.
음.
됐다.
일 등은 다르다 이건가.
와.
이야, 이럴 줄 알았지.
아, 큐레모 웅장해.
이럴 줄 알았지.
아.
아, 바꾼다.
바꿔버리고.
어.
아우, 블랙 큐레모라고.
아, 데미지 안 다는 거 봐.
너트령, 아, 거스텀 별로.
아, 망했네.
아, 자기한테 들어가는 데미지가 커요.
아, 노트령 어떻게 이김?
너트령이요?
노트령 못 이겨. 지금 상, 진짜 안 맞아.
타입으로요.
어떻게 이길 방법이 없는데. 어, 오케이, 성스러운 칼.
성스러운 칼.
백하이.
오!
어, 어?
어, 절, 데카이!
백, 백,
안 돼.
절벽.
근데 그거 아시나요?
말. 왜?
성스러운 칼은 방어력을 무시합니다.
몰라요.
아, 그래?
예, 방어력 올라가는
어.
오.
랭크업 무시해요.
어.
나도 이제 알았네.
근데 인파이트 썼는데?
어? 근데 인파이트를 했어.
아니, 근데,
아이,
어?
근데, 근데 인파이트 썼는데.
<laughs>
아니, 아니, 어, 뭐 무슨 일이고.
아! 오케이. 오케이.
다 싸우기 전에 끝나버리는데?
라키 화이팅!
안 돼!
매드비 보여줘.
아, 포켓몬 빗나갔다.
자이로볼?
어, 뭐, 샤이 선에서
매드비 가자.
아, 포켓몬
장비팀이야?
자이로볼?
빗나가지 마! 오케이. 제발.
나 근데 이제 자이로볼 다 썼어.
오케이, 오케이. 날개시기.
날개시기.
날개시기, 그렇지.
어?
어?
큐레모.
보여주나?
나머지 한 마리 보리타잖아.
뭘 보여줘, 지금. 지금 제일 보여줄 데 없는데, 지금 여기서. 음. 아, 할 게 없다. 오케이. 가요가 내고.
어, 이겼다.
아! 뭐야? 프레지드라이, 뭐야?
프리즈드라이가 물타입한테 두 배로 들어가는 얼음타입 기술이에요.
와, 뭐야?
오.
그딴 게 어딨어? <laughs> 아니, 그딴 게, 그딴 게 어딨냐고!
아, 이거를 프리즈다를 모르네.
아니, 닥쳐, 닌 알고 있었냐고.
망했어요, 가이오가.
아, 이게 그딴 게 어딨어?
프리즈다 알고 있죠.
어, 어, 아, 씨.
이히, 이제.
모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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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함.
닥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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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닥쳐. 다 일로와, 다 엎드려, 다 엎드려. 나가지 마! 일로와! 일로 안 와, 둘 다. 일로와.
어.
아, 깨졌어.
기다려봐, 나중에 계속.
야. 우리 둘이는, 뭐, 한, 그냥 빡치네, 그냥.
딱 한 명 잡음. 아니. 마무리, 마무리, 아니, 왜?
<laughs> 아, 어쨌든 그렇습니다.
<laughs>
아, 오늘 이렇게 해서 포켓몬 야생생존기 시즌투 이렇게 해봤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 그럼 여기서 안녕히 가세요. 끝!